반갑습니다. 오늘은 클로봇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봇 소프트웨어의 강자죠. 어, 자율주행 로봇 기술을 가지고 있거든요. 최근에 이제 로봇 산업 자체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좀 빠르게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무게중심이 좀 옮겨가고 있거든요. 그 대전환을 선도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클로봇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최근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우리 이제 다른 채널에서는 영상으로도 꾸준하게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여기서 이제 구체적인 맥점이 된다라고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진 않죠. 이 종목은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구체적인 맥점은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상세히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는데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이에요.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무료니까 좀 편안하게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이제 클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겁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클로봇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실전투자 무료 텔레그램인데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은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테마별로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 우리가 당장 매수적인 측면에서 고려를 해야 되는 그런 테마가 있는가 하면은 우리가 미리미리 살펴봐야 되는 그런 테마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별해서 종목 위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종목 위주만 살펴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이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자산 증식해 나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종목 추천이죠. 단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선호하시는 매매 패턴이 있죠. 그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단타보다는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그 다음에 세력 매집주 위주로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심한 자리에 보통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이제 대응을 잘못하면 큰 손실로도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로 대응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단타는 애초에 직장인하고 잘 맞지 않는 그런 투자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겠습니다. 물론 여건이 되시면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해드리는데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또 살펴봐야 되는 의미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또 필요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게 돼요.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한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들가 노력하는 부분이니까 좀 잘 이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성장을 해 가야 서로가 손발이 좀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추천해 드릴 때 이게 좋은 종목인 걸 알게 되니까, 그러면 이제 실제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겠죠. 그죠? 추천해 드리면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거고, 매도 신호 드리면 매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은 좀 신경을 써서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어요. 일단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이제 서로가 알던 사이가 아니죠. 그래서 일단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기법이라든지 이런 거 알려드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면서 여러분 나름대로도 노하우를 익혀가고 또 저희들에 대한 신뢰도 익혀가고 어 그렇게 이제 만들어 가다 보면은 어 앞으로 이제 좋은 일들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살펴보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자, 클로봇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주행 로봇 기술을 가지고 있고, 구체적 맥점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일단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빠졌다 올라가니까 수익을 주죠. 또 빠졌다 올라가니까 수익을 줍니다. 어, 마찬가지죠. 많든 적든 수익을 줘요. 그리고 이제 손절을 하더라도 굉장히 짧게 나옵니다. 그리고 수익이 줄 땐 또 크게 나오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절대적으로 유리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돼요. 그리고 거래량을 또 무엇보다도 많이 봐야 되는데 이런 구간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터졌죠. 이 고점 구간에서 나간 흔적이 딱히 보이지가 않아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가 터져야 됩니다. 세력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잖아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오거든요. 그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는 거기에 편승해서 이제 투자를 해가는 거고, 결국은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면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딱히 이제 나간 흔적이 없기 때문에 한 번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고, 또 앞으로도 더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백십이 이평선을 이탈을 했죠. 그럼 이런 구간에서 개미들이 매수하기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다시 이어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렸거든요. 그럼 이거는 이제 개미가 할 수 있는 파동이 아닙니다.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그 세력의 의도가 엿보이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런 자리를 구체적으로 맥점을 짚어서 공략을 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 저점도 이제 다 회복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보면 전 저점을 어, 이탈했다 올렸죠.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전 저점 이런 구간들이 다, 어, 그, 저 저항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저항 역할을 했던, 어, 전 저점을 다 회복하고 이 장기 이평선 백십이 이평선까지도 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바로 이제 계속 가져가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매수를 해야 될지 그런 고민이 좀 있을 겁니다. 금요일 같은 경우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거든요. 근데 굳이 지금 자리에 정리할 이유는 없어요. 이 종목은 십이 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이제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뭐 좀 더 길게 본다면 이십이 평선 기준으로 해도 괜찮아요. 이십이 평선 기준으로 해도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구간이 있으니까 좀 끌고 가도 되겠죠. 만약 이탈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육십이 평선까지 눌러주게 될 겁니다. 그것까지 이제 감안을 해서 우리가 대응을 해가야 됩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올 때 또 여기서 또 추가적인 매수 맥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뭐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든지, 아니면 아예 이탈을 했을 때 이런 자리에 매수하든지, 아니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 단타적인 관점에서 한번 접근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단타보다는 뭐 스윙이라든지 중장기가 좀 유리하니까 직장인들은 좀 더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단타 맥점은 알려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선택에 따라서 이제 따라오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제 바로 반등 흐름이 나와서 단타적인 관점이 나온다면 짧게 먹는다 생각하시고, 여기서는, 어, 스윙적인 관점, 여기서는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맥점은 계속 짚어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이건 클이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게요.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어, 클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죠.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뭐 관련된 혜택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안하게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했죠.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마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상세 내용까지 다 알려드리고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겁니다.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같이 봐야 되거든요. 바로 이제 포스코 엠텍입니다. 포스코 엠텍을 보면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전체 차트를 보면은, 어, 여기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죠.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종목이거든요. 오늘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종목이. 근데 이 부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확대를 해보면요. 여기서 보면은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갔죠.
그 앞에 이제 매물을 소화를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물량 들어오고 또 여기서도 물량이 들어왔죠. 여기서 이제 코로나 때 잠시 빠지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도 장기 이평선 다 이탈해 흘러내렸었고, 여기서도 장기 이평선 이탈해 흘러내렸었죠. 그런데 다시 끌어올리는 거는, 이 장기 이평선으로 끌어올리는 거는 절대 개미가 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방이 열려 있는 자리에서 어, 개미들이 이런 자리에서는 굉장히 공포스러워하죠. 그래서 매수를 잘 하지 않아요. 결국 이제 다시 끌어올린다는 것 자체는 세력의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 해가고 있다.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돌파하는 이 지점이 굉장히 우리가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결국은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그리고 자리 잡으면서 마지막에 이제 한번 또 터치를 했죠. 앞에 이제 전고점 영역까지. 그러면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종목이 바로 이런 흐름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 이것도 어, 앞에 이제 매물 다 소화하는 파동이 나온 거죠. 이렇게 한번 전고점 영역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마찬가지입니다. 사백사십팔 선 이탈에 흘러내렸는데 다시 끌어올렸죠. 이건 절대 개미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고 있는 그런 흔적이에요. 여기에서도 물량이 잘 들어왔고 초입에, 또 여기서도 물량이 들어왔고, 또 여기서도 최근에 이제 물량이 들어왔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자리 잡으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좀 놓치면 아까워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일이라도 바로 이제 매수를 해야 될 수가 있거든요. 상황에 따라서는. 아니면 좀 더 기다렸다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되 저희가 또 매수 신호를 별도로 드릴 테니까 그때 여러분들께서 집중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료를 드리면 그 자료를 가지고 공부도 나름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가 이제 매수 신호를 드릴 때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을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자료만 보고 여러분들께서 맥점 찾아가실 수 있다 하신 분들은 스스로가 이제 어, 맥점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맥점을 짚어드릴 때 그때 따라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 주시고, 어, 그, 어, 문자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또 텔레그램에서도 계속 대응을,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이게 안 놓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한번 상승이 나오면 세력 매집주 특성상 크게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뭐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어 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디까지 뻗어갈지 정확하게 다 알 수 없죠. 그만큼 기대되는 종목이에요. 역사적 신고가를 만드는 종목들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굉장히 또 길게 끌고 가게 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효자 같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니까 꼭 챙겨가기 바랍니다. 구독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팔공칠칠 사팔사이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도록 할 테니까요. 잘 따라오셔서, 어, 앞으로 자산 증식해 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